신과 함께 인과 연 그리고 RIPD. 먼저 신과 함께 인과 연입니다. 저승 사막 한가운데서 전투 중인 저승 삼 차사가 찾는 건 황사용 마스크 판매처나 수분 공급을 위한 오아시스가 아니라 컴퓨터 그래픽으로 지은 모래성 천륜지옥.
와, 멋있다.
늘 이런 곳에서 말싸움이나 하다 보니 목구멍이 성할 날이 없다는 저승 법조인분들이 목 건강을 위해 말을 아끼시는 중이라니 일단 방문 사유부터 밝히는 게 순서.
그렇죠.
여기 있는 망자 김수홍의 재판을 허락해 주십시오.
대신 조건이 있다. 저 원귀놈이 재판을 받는 사십구 일 안에 이승에서 망자를 하나 데려와라.
모셔올 분의 성함은?
허춘삼.
못 들었을까봐 한 번 더.
허!
지만 하지만 눈이 마주친 건 마동석.
무서워. 무서워.
저승 재판 소환을 위해 방문한 분들을 트램폴린에 탑승시켜드리는 이승 어트랙션 담당자 성주신 되겠습니다.
아.
오늘도 새로 방문할 저승 고객분들을 위해 어트랙션 세 단장에 여념이 없다는 이분을 피해 허춘삼 씨를 모셔가려면 이렇게 넉넉히 구경할 시간이 없는 거예요. 빨리 찾아야 돼요.
뭘요?
성주단지.
아하.
찾았다. 성주단지.
망자 소환을 방해하는 성주신을 없애려면
이걸 깨버리거나 마셔버리거나.
아, 둘 중 하나.
어? 성주 아저씨.
오! 시원하게 원샷하고 one kill 했나 돌아봤더니만 멀쩡하다 못해 힘이 펄펄 넘친다는 성주신. 이유는 직접 알려주십니다.
그거 현동이 밤에 오줌 싸고 똥 싸는 거.
아, 이런 변이 있나?
널 왜 처먹니?
너 왜 반말이야? 나한테 비위만큼이나 좋은 게 하나 더 있다는 건 몰랐지. 싸움꾼들 천진 저승에서도 최고로 손꼽히는 싸움 실력. 근육으로 승부하는 성주신과는 달리 날렵한 몸놀림으로 손쉽게 제압, 제압, 제압 당하는 회원맥.
아이고 아이고 잡혔다.
이렇게나 맥없이 잡힌 데는 나름의 이유가 있죠.
왜요?
야, 내가 너네들 천년 전에 쳐 죽을 때 저승차사였어.
음. 으아!
무슨 이 자식들아.
선배님?
아, 니네 내가 진짜 누군지 몰라?
저일 아세요?
기억을 못하네요.
와, 어떻게 애들 기억을 이렇게 싹 다 지워버렸냐. 잘 들어. 저 꼬맹이 초등학교 입학식 때까지만이야. 그 전까지 이건 압수.
호호.
뭐 정 데려가고 싶으면 그때 너네 대장이 와야 될 거야.
대장이라면 염라대왕?
염라대왕 이승 소환이 현실이 될지는 잠시 후에 확인합니다. 자, 이제 알아이피디입니다. 오늘도 범죄 소탕을 위해 위험을 무릅쓰고 사건 현장으로 달려가는 경찰분들. 그 맨 앞에는 언제나 왜 나야? <laughs> 아무도 없는 것 같은데 들어가지 말자.
어,
잔말 말고 들어가라는 동료의 화끈한 지원 덕에 어쩔 수 없이 입장한 주인공 아니나 다를까 반겨주는 건 총알밖에 없죠. 하하, 하하.
왜 이렇게 많아?
다른 애들은 다들 뭐하기에 혼자 죽어라 삼 층까지 싸돌아다니더라 이 고생인지.
Damn it! Garza's out the south window.
꼭대기에서 발견한 건 범인이 아니라 동료.
다행이네요.
어, 다행이에요.
Almost got me. I can't let you turn that gold in.
어? 배신?
아?
뭐긴 뭐 너 죽는다고.
아,
그렇게 동료의 배신으로 죽도록 고생만 하다 진짜로 죽어버리. 아니 뭐야, 살아난 거야? 뭐야, 그런 거야?
어떻게 된 거야?
난데없이 촬영 현장을 스틸 화면으로 감상하게 될 줄이야.
이게 다 뭐예요? 지금 왜 이래요?
뭐야?
닉 워커 빨리 올라와. 재판 받으러 가야지 저승으로.
아, 뭐야? 진짜 죽은 거예요? 염라대왕 만나러 가는 거예요?
이대로 염라대왕 앞으로 가나 했건만 경찰 앞으로.
Tough day.
어, 뭐야? Tough day?
You can take your chances with judgment. You can join the R I P D.
알아이피디요?
뭐야 이게?
피디라기에 방송국인 줄 알았더니 저승차사가 아니라 저승 형사로 스카우트된 거죠.
Punch him and get over here.
잘 적응할 수 있을까 싶었으나 여기라고 이승과 다를 게 없는 겁니다. 경찰 폭행에 공무집행 방해, 무분별한 타액 배출로 인한 관공서 환경오염죄로 즉결 심판.
어.
우와.
오, tough guy. 이 베테랑 형사와 무슨 사건을 해결하게 될지는 잠시 후에 확인합니다. 다시 신과 함께 인과 연으로 돌아옵니다.
저기 그, 그, 아 잠시만. 저랑 얘기를
인간 수호에 앞장서느라 저승사자는 잘만 때려도 인간들은 절대 터치 못한다는 성주신.
아, 그렇구나.
아무리 손에 똥칠을 하니 있더라도 인간을 상대로 한 공격은 불가하다니 뭐 별 수 있나요?
어떻게 저 된장.
여기 다리 부러져 본 사람.
너도 뭐니?
나? 니들 팔다리 부러뜨려 줄 사람이야. 이렇게! 성주신이 두루마리 풀어 뒤처리를 하는 사이 철거반 처리에 나선 저성차사. 보통 사망 후에나 경험할 수 있다는 저성 체험을 살아생전에 경험해볼 수 있다니 니들 다 복받은 줄 알아.
오,
멋있다.
설마 하니 어르신 몸 좋으신 게 그 손에서 풍기는 넋냄새 때문은 아니겠지. 독해.
내가 누구야?
아나 하필 이 와중에
천년 전 고려시대 무신정권 최고의 무사 해원맥.
두려움을 모르고 말 달리던 전쟁터의 리더이자 고려시대 패션 리더.
이야.
이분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덕춘 씨가 산 한가운데서 호랑이와 원치 않는 일대일 미팅을 하던 그날, 떡 하나 주면 안 잡아먹는다는 말만 믿고 챙겨온 떡을 아무리 떠먹여줘도 안 떠나는 호랑이에게 떡 대신 화살을 먹여주신 멋진 오빠.
이야.
난 아직도 배가 고프다는 식탐 호랑이를 향해 가지고 온 무기 죄다 내던지고 소녀의 목숨을 구한 이 멋진 오빠의 매력은 끝이 없는 겁니다.
이야.
귀한 식재료에 아끼던 레시피까지 전수하는 여생남.
이야.
여생, 여생.
고기는 배가 고프더라도 꼭 삭풍에 말려서 먹도록 하고 다시는 남쪽으로 내려오지 말거라.
우와.
하나 그런 얘기를 꼭 그렇게 먼 산을 바라보면서 했어야 했나 싶기도 잠시. 천년 동안에도 똥폼 잡는 버릇 못 버린 해원맥. 너야말로 다시는 지붕 위에서 내려오지 말거라.
야 임마, 너 거기 왜 올라갔어 또? 안 멋있어, 내려와.
역광이야, 내려와. 아이 눈부셔.
자, 다시 알아이피디입니다. 작전 투입에 앞서 일단 신분 세탁이 먼저라는 선배님.
These are your I Ds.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너무 노화된 거 아닙니까, 선배님?
뭐야, 누구야?
에이, 선배도 민증 까봐.
What about you?
궁금해요. 어?
Well, I guess you win, Roy.
후배는 외출할 때 모자가 필수인 민머리 노인으로 변신시켜놓고 직급이 깡패라더니 자기 혼자 외모 깡패. 백발 중년에서 금발 미녀로 변신한 선배. 이래서야 어디 제대로 된 수사가 가능하겠나 싶었으나 나름의 이유가 있었어요.
그래요?
그냥 문 앞에 서 있기만 했을 뿐인데 알아서 문을 열어주는 남자.
We're with the Department of Health.
아.
Is this really necessary?
이거 뭐 한 끼 줍시오 촬영하는 것도 아니고 왜 남의 집 와서 밥을 먹고 그려?
그러니까.
You you can't eat during an interview. That I, I don't want anyone.
No, what?
오! 나 이래봬도 깔끔한 사람이란 말이야.
Oh yeah, that's a dead
보고만 있어도 속이 뒤집혀. 결국 본색을 드러내도록 만드는 새로운 취조 방식. 더 이상은 못 참겠다며 맑은 공기가 있는 집 밖으로 뛰쳐나갑니다.
Giddy up, pony!
설마 설마 설마.
아, 같이 같이 같이.
아니 근데 이분이 밥이 아니라 술을 드셨나? 수상하랬더니 주사나 부리고 앉아있는 선배. 이쯤 되면 도대체 누가 악령이고 누가 형사인지 구분을 하려야 할 수가 없는 겁니다.
엉망진창.
Fun, right? Might have noticed we're pretty durable.
It still hurts.
나만 아플 수 없다는 형사의 알까기 공격에 황금알을 토해낸 악령. 알알알알.
You really gonna rummage through that?
그럼요. 진짜인지 가짜인지 깨물어봐야 아는 건데 말이야. 그러나 모름지기 출처가 불분명한 황금이나 현금을 무턱대고 챙겼다가는 뒤탈이 큰 법이지요.
그럼요.
Hello, Elliot. One of your buddies was willing to get a raise for this.
Yeah, look, I'm sorry to disappoint, but this is crap. A lot of them believe in this talismanic junk. If it was something else.
Oh.
Keep your ears open for me.
Yes, sir.
악령들이 보면 환장한다는 물건을 미끼로 사건 배후를 밝혀내는 게 두 분의 계획되겠습니다.
And looky, looky.
도대체 누굴 만날까 궁금했는데 가만히 보니까 두 분도 낯이 익어요. 가만.
Okay, that's weird, 'cause that looks exactly like your ex-partner.
아니 아까 주인공 살해했던 그 경찰이에요.
맞아요.
그분의 정체가 뭔지는 잠시 후에 알아봅니다. 이제 저승 삼 차사의 과거사 청사 신과 함께 인과 연애 결말입니다.
아우, 이거 너무 꽉 한 것 같은데?
천년 동안 내가 망자들한테 지겹게 들은 말이 차사님 살려주세요, 차사님 환생시켜주세요. 넌 안 그러네?
나는 그냥 내 죽음의 비밀을 숨기는 당신이 뭐 하는 사람인지 나는 그냥 그게 궁금할 뿐.
닥쳐 닥쳐! 지금 지금 알려주면 스포일러야. 비밀 유지를 위해 말 많은 망자가 더 이상 입을 열지 못하도록 아예 입안 가득 물을 채워버리는 저승차사.
어, 너무한다. 어, 뭐야 저거 또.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거 봐, 예외는 없잖아.
그날 이후 부쩍 말수가 적어졌다 싶더라니 불안하게 또다시 슬슬 말을 꺼내기 시작합니다.
나도 사실
어.
엄밀히 생각하면은 있어.
응?
무서워하는 게.
안 돼. 하지 마.
어, 말하지 마, 말하지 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뭘 엄밀히 생각해. 빨리 가자.
아이,
주라기 공원 영화 봤어?
어,
아이고 참.
내가 영화 볼 시간 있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빨리 가자.
멸종된
그럼 보여줄
어?
공룡.
테니까 잘 봐. 신과 함께와 주라기 공원이 원 플러스 원으로 동시 상영.
어. 오!
특별히 레알 실감나는 브이알 영화로 보여드립니다.
우와.
오, 저 랩터 아니야.
티라노사우루스 렉토사우루스.
어,
이대로 가다간 영화 관람은커녕 도망다니다 러닝타임 다 끝나게 생겼다니 즉석에서 개관한 커플 전용 원형 극장.
우와.
쓰리디 입체 영상에 실감나는 서라운드 음향까지 충분히 만족할 만도 하건만 이대로는 충분하지 않다는 저승차사.
오, 크다, 크다.
더 큰 거.
더
더 큰 거?
더 큰 거.
큰 거, 더 큰 거.
응?
더 큰 거라면 이런 거 말하는 건가?
안 돼.
더 큰 것들 중에 제일 큰 거.
우와.
다 크지만 입이 제일 큰 거.
우와.
앙, 커다란 입 크기만큼이라 뭐든 걸리는 대로 먹고 보는 식탐 공룡. 덕분에 지옥을 벗어나 새로운 장소에 당도합니다.
와, 공룡 뱃속에.
먹혔어.
이대로 신과 함께가 아니라 공룡과 함께로 마무리되나 싶던 그때,
어.
여긴 또 어디요?
아이고, 다시 또 지옥이네요.
자, 이 재판은 과연 어떻게 끝이 날까요? 저승 삼 차사는 과연 무슨 인과연으로 얽혔기에 이런 상황에 놓인 걸까요? 그나저나 성주신 손에 묻은 똥냄새는 언제쯤 사라지는 거요? 설마 다음 생에 신과 함께 인과연이었습니다. 이제 귀 신과 함께 망령전담 특별수사대 알아이피디의 결말입니다. 본격적으로 시작된 잠복수사. 근데 걸리라는 분은 안 걸리고 이상한 분들만 꼬이는 건 다 선배 때문이에요. 머리 좀 그만 좀 찰랑거려.
하지마, 아름다워.
I do music videos.
저리 좀 꺼져줄래? 우린 지금 영화 찍고 있거든. 슉 들어갔어. 누가 등장인물 아니랄까봐 참 티나게도 걸어왔어. 보란듯이 물건을 거래하시니 모른 척 할래야 할 수가 없는 겁니다.
Excuse me, sir, quick word.
너 공복이지? 따라와. 배고픈 용의자를 식재료로 고문하기 시작한 두 형사.
오.
Tell us about the gold.
갖은 식자재와 향신료로 후각을 자극해 진실을 밝히려는 작전.
어, 될까요?
재채기 하는 거야?
사실 뭐 그래도 말해봐 말해봐 말해봐.
I'm sick of hiding.
식욕을 참지 못하고 흡입에 들어간 것까진 좋았으나 숨겨놓은 진실 대신 감춰놓은 살들만 드러내기 시작한 용의자.
어우.
어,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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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우.
이렇게 빨리 찔 수 있어?
오, 한 번에.
어쩐지 너 배보니까 공복이 아니었더라. 아, 어디 가게?
오,
디저트 먹으러 가게?
<laughs>
보기와는 달리 빠른 뜀박질과 날렵한 점프력.
이야, 오,
와와. 시키지도 않은 공중돌기까지 선보이며 달달한 디저트 먹을 생각에 빠져 흥분한 악령에게 진정제 투약을 시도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파라, 아이고, 아파라.
길은 내가 드림.
어, 위험해요.
위험해. 아!
괜찮아요. 이미 죽은 사람이라 안 죽으니까. 진짜 위험한 건 구경하던 사람들이지요.
아.
아이고.
어.
그나저나 왜 다들 굳이 엉덩이만 조준하나 했더니 얘 엉덩이가 무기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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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렇게, 이렇게 쓰이는구나, 엉덩이가.
어허, 와우. 오. 동료 경찰의 정체는 과연 뭘까요? 일 잘해서 진급하면 신분 좀 다른 사람으로 업그레이드 시켜줄라나? 알아이피디였습니다.